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요입니다. 오늘 양파밭에 와, 와봤습니다. 뭐 오늘 양파 다수확을 위해서 이 한 주제를 갖고 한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경험한 그런 결과인데, 먼저 다수확을 하려면은 이 양파밭이나 뭐 어느 농사나 마찬가지입니다. 정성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정성을 쏟아야 되죠. 그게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이 양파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 이제 곧 추비가 들어갈 겁니다. 추비가 들어가고 이제 이 차 추비가 들어갈 텐데, 이때가 가장 중요한데, 이때 비료를 뿌리는 걸 잘 하셔야 됩니다. 비료를 갖다가 일 차, 이 차 추비하고, 그리고 성장이 미미하다면은 삼월 달쯤 돼가 미미하다면은 이 요소를 물에 타서 한 두세 번 주고, 그러고도 잘 안되면 또 주고 해야 됩니다. 이러면 거의 다 막 잎이 풍성하고 좋습니다. 잎이 풍성하면 구-, 알이 굵죠. 거기에다가 이제 가리나 이 가리, 황, 황하고 가리 비료를 섞어서 주신다면은 뭐 틀림없이 이제 이 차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삼 차 조건은 물입니다. 양파밭에 물이 고여서는 안 되죠. 고여서는 안 되고 항상 땅이 양파밭에 땅이 촉촉해야 됩니다. 촉촉해야 되고 하는데, 그리고 이 동서로 밭두둑이 되어 있는 데는 북쪽 부분에는 따로 관리가 필요합니다. 요거는 비가 오기 전에 비료를 조금 더 줘서 어, 성장을 시켜야 되죠. 성장을 그러면 거의 다 대박이 납니다. 뭐 그리고 간간히 약도 치시고 이러면 되는데, 양파에는 거의 다 노균병이죠. 노균병이기 때문에 어, 노균병 약값도 좀 산 편이고 이러기 때문에 자주자주 약도 쳐주시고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제 정성이 필요하다는 것, 그 다음에 추비를 잘 하고 난 다음에 어, 잎이 푸르지, 검 푸르지 않고 이렇게 성장이 좀 더디다 싶으면 어, 물비료를 어, 줘야 한다는 거예요. 요소죠. 요소를 물에 타서 한 두세 번, 한 오 일 간격으로 두세 번 주, 주면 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이 습기를 유지, 유지해야 된다는 거, 이겁니다. 그리고 병, 물이 고인 자리에는 양파는 항상 노균병이 들어옵니다. 노균병을 방제 철저히 해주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양파가 이제 굵기가 젓가락, 지금 젓가락 굵기만 해야 되죠. 젓가락 굵기보다 어, 굵거나 이래야 되는데, 너무 굵은 거는 순양파가 되죠. 그리고 가는 거는 아주 가는 게 있다면은 요런 거는 비료를 추비를 할 때 요소를 좀 더 넉넉하게 주시고 습기 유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양파 대박이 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